하늘도시의 구름.
노을입니다.
오늘은 제가 저번에 아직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 잼못타를 깼어요.
예!
노을이랑 같이. 그래가지고 이번엔 급못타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 노을이와 급못타 가봅시다.
잼못타. 일단 스무스하게 워럽으로 가세요. 저는 여기로 갈게요. 아니야, 나도 워럽으로 가자.
둘 다 워럽 할 수 있어요.
워럽 잘하죠?
1트 만에.
어머! 워럽 했는데 떨어졌네.
하하. 여러분, 저희 이제 곧 노을씨가 올 겁니다. 오고 있죠?
야!
갑시다.
가자. 아까 근데 내가 아직까지 목소리가 많이 나아지긴 했는데.
아니야, 그쪽.
괜찮아.
어, 괜찮아.
아, 아마도?
응.
내가 아직 목소리가 많이 낮긴 했는데 제대로 나은 게 아니에요. 아직 목소리 쉬었어, 그치?
근데 아직 햇님이랑 몽구리들이랑 다 모르는데?
응.
네가 목소리 쉰 거?
어.
그리고 너 목소리 안 쉰 거 같은데?
그래?
응.
실제 목소리가.
아무튼 유심히 지켜보는 1인.
땅. 아이씨. 야, 여기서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?
거의 다 왔군.
이거 워럽이야?
둘. 자, 가봅시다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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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
아, 근데 나 오늘 왜 이렇게
응.
손이 계속 떨리지? 우와! 우와! 우와!
자, 여기서 착!
야, 나 지금 다 까먹었어.
착, 착.
저 지금 아까 파란색 밟았잖아, 내가.
응.
근데 그 파란색 밟은 후에도 어? 핑크색인가 생각했다. 오케이.
자, 여기서 그냥 떨어지고 착, 착.
아! 으!
할 수 있다. 네, 가봅시다. 착, 착, 착.
야, 나 이거 무서워!
괜찮아, 아직 많이 안 떨어졌어. 와, 모였다. 이제 여기는 그냥 앞으로 가도 되고 옆으로 가도 되는데 무서우면 옆으로 가. 앞으로 가면 공포를 살짝 느낄 수 있어. 아니야, 아니야.
난 이미 공포를 느끼고 있어.
웽. 괜찮아.
아, 무서워.
할 수
무서워. 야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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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네, 가봅시다.
아, 진짜 너무 웃기다.
아, 잠깐만. 방금 어떤 분과 대화를 좀 나눴습니다.
아, 진짜. 아니, 근데 너무 대화 그게 너무 웃겨.
맞아요. <laughs> 아니, 근데 갑자기 저희 둘 다 너무 예쁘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캐가 그래서 감사합니다 했는데 제가 안 돼!
예!
저희가 만났습니다, 다시. 아, 진짜 노을님이 엄청 많이 기다리셨어요.
아, 근데 엄청 많이까지는 아니에요. 또 금방금방 오셔가지고.
맞아요, 맞아요. 아, 근데 이거 진짜 피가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이 달지? 이렇게까지 많이 달았었나?
아니? 더 달게 한 것 같아.
그치?
안 오는 동안 살짝 수정을 하셨나 봐?
그런가?
왜냐면 우리가 오랫동안 급못타는 안 왔잖아.
그래서 기억이 안 나는 건가?
응. 아니, 원래는 이 정도 달고 빨리빨리 채워졌던 것 같아.
아, 그래?
어머!
진짜? 예, 저희가 하얀색으로 왔고요. 다 만났어요, 저희.
아, 근데 아까 너무 웃겼다.
오! 오, 야, 너 피 봐! 무슨
야, 너 그거 쳐.
<laughs> 이렇게 피를 채우고 있는 구름이.
제스처.
자, 저희 이제 피를 다 채웠고요. 가봅시다.
저는 한 번도 안 맞고 왔고요.
와, 근데 한 번도 안 맞고 오기 진짜 힘든데. 헛.
이게 계속 점프만 하다 보면은 쉬워요.
네. 그런가요?
어머! 야, 나 너무 무서워!
여러분, 저희가 이제 곧 하늘색입니다.
아, 나 너무 못 달려.
자, 여기 조심해.
나는 아파트먼트가 가장 무서워.
오, 잘했어. 차.
아!
어? 어디야?
안 알려줄래.
설마 태초야?
죽을 것 같아. 안 알려줄래.
어딘데? 아니, 어딘데?
아니, 안 알려줄 건데.
그래, 알려주지 마.
알았어, 알려줄게. 바로 노란색이야.
노란색? 알았어, 기다릴게.
응.
셋. 여러분! 저희가 만났습니다. 그래도 노을이가 참 빨리 와줘서 다행이에요.
땀은 딱박이야?
할 수 있어.
그치, 너 떨자. 야, 룰, 떨지 마.
자, 이건 여기고요.
뒷단계 뭐라고? 떨지 마.
가장 진한 부분.
다시 올라오면 돼. 떨지 마. 이거 떨어진다고 나 목숨도 잃는 거 아니야.
맞아요, 맞아요.
떨지 마.
떨지 마. 찻, 짠,
근데 이건 조금 떨어져. <laughs> 아니야, 떨지 마.
짠, 젖.
떨면 떨어지는 거야. 어, 뭔가 좋은데? 떨면 떨어지는 거야.
오, 떨면 떨어지는 거야? 뭔가 말이 착착 맞아. 둘, 셋. 여러분, 저희가 여기까지 왔고요.
침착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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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.
저는 이쪽 길로 가죠, 뭐.
뭐 금방 만들어졌긴 했지만 이쪽 길로 가겠습니다.
침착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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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.
오, 벌써 다음 파란색이에요. 예, 여기서 회오리 해야 돼.
아, 로라 침착해. 아니야, 침착해. 아니야.
오.
나만 못.
자, 이제 여기서 곧 힘든 부분이 나올 수 있어. 자, 이제 곧 위험천만한 구간이 나와요. 아주 곧. 여기요. 으악!
야, 씨.
나부터 자이로 드랍 해도 돼?
대박. 어.
하나, 둘, 셋. 으악! 됐다! 됐다, 됐다, 됐다. 안 됐다. 둘, 셋. 여러분, 저희가 다시 왔고요. 노을님 자이로 드랍 다시 도전합니다. 해봐.
땀 좋게 닦고.
땀부터 닦고.
오케이, 할 수 있어.
우와, 됐어! 예! 자, 그럼 다시 가보자.
세 번째 파랑.
잠시만. 너 그것만 지나고 왜 떨어졌어?
아! 어.
어디로?
그 사다리 전으로.
아, 알았어. 얼른 와. 자, 여러분, 근데 저희가 분량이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2편에 계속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
바이바이.